안녕하세요. 옐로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점핑하는 돌고래를 떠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이렇게 일자로 된 돌고래를 떴어요. 돌고래가 점핑을 하면 이렇게 구부러지잖아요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점핑했을 때 구부러지는 돌고래 떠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흰색 수세미실, 하늘색 수세미실, 검정색 아크릴실, 바늘은 모사용 육 호 코바늘, 가위, 돗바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 단부터 팔 단까지는 돌고래 수세미 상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돌고래 수세미 상편을 참고해서 일 단부터 팔 단까지 떠오시면 되고요. 지금은 구 단부터 떠보겠습니다. 구 단은 여기 안쪽 부분은 짧은뜨기로 진행을 할 거고 바깥쪽 부분은 한길 긴뜨기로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러면 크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겠죠. 그래서 이 아래 밑면 하얀색 부분은 짧은뜨기로 진행을 할 거예요. 사슬 기둥 하나 올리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이렇게 짧은뜨기 세 코 떠주시고 그 다음 코는 한길 긴뜨기, 한길 긴뜨기 하나 해주시는데 색깔을 바꿔야 되니까 바늘에 두 가닥 걸려 있는 상태에서 하늘색 실 가지고 와서 통과시켜서 색을 바꿔주세요. 그런 다음에 하늘색 실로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열여섯 개를 떠줄게요. 그 다음 코에 하나, 그 다음 코에 하나, 이렇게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열여섯 코 떠가지고 오겠습니다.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뜨다가 이 등지느러미를 만나게 되면 등지느러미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 코에 하나, 그 다음에 그 다음 코에 하나, 요건 없다고 생각해서 요 코에 하나, 요 코에 하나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. 요 코에 하나 떴으니까 그 다음 코 여기 코, 여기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열여섯 코 떠가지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열여섯 코를 떠오셨으면 세 코 남은 것은 하얀색으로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마지막 코는 실 바꿔줘야 되니까 전 단계로 가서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을 때 흰색 실 통과시켜서 실을 바꿔주시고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이렇게 짧은뜨기로 세 코를 떠주신 다음에 첫 번째 짧은뜨기 한 머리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러면 아홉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. 열 번째 단은 하나 모아뜨기로 진행을 할 거예요. 사슬 기둥 하나 올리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를 하는데 실을 바꿔줘야 돼서 바늘에 두 가닥 걸려 있는 상태에서 하늘색 실 통과해서 실을 바꿔주시고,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, 여기 주의하세요. 여기 흰색 실이랑 하늘색 실이 연결되는 부분인데 이 첫 코를 놓칠 수가 있어요. 여기서부터 뜰 수가 있으니까 여기 하늘색으로 시작하는 첫 번째 코 놓치지 않도록 한길 긴뜨기 하나 떠주시고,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, 한길 긴뜨기 반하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반해서 바늘에 세 가닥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빼서 두 코가 하나로 합쳐지는 모아뜨기가 됐어요. 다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반 해서 바늘에 두 가닥 걸려 있는 상태에서 실 감아서 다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반 해서 바늘에 세 가닥 걸리면 한꺼번에 통과하는 모아뜨기를 떴어요. 그래서 하나 모아뜨기, 하나 모아뜨기 이렇게 떴고요. 세 번째 하나 모아뜨기를 떠야 되는데 이때 등 지느러미를 고정을 시키는 작업을 해줄게요. 한길 긴뜨기 하나 뜨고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를 위한 한길 긴뜨기 반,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를 위한 한길 긴뜨기 반을 해야 되는데 이때 여기 등 지느러미를 같이 떠줄게요. 실 감아서 등 지느러미 중간 부분에 바늘을 넣고 우리가 떠야 될 그 다음 한길 긴뜨기를 위한 곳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빼오고 한길 긴뜨기 반을 해주세요. 그러면 바늘에 세 개가 걸리게 되고 요거 한꺼번에 빼서 모아뜨기를 완성시켜주면 여기 등 지느러미의 중간 부분이 여기 고정이 됐어요. 이렇게 고정 작업을 해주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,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 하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를 해야 되는데 실 바꿔야 되니까 바늘에 두 가닥이 걸려 있는 상태에서 하얀색 실 통과시켜서 실 색을 바꿔주시고 그 다음 코부터 짧은뜨기 세 개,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세 개를 해주시고 첫 번째 짧은뜨기 머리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러면 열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. 열 번째 단까지 다 완성이 됐으면 실을 길게 빼놓고 눈이랑 입을 스티치 해줄게요. 검정색 아크릴 실을 돗바늘에 연결해서 색이 바뀌는 경계면, 경계면에 바늘을 빼고 중심점에 바늘을 넣고 반대쪽도 경계면에 실을 빼서 다시 중앙으로 넣고 네 번째 단 끝쪽에 매듭을 한번 지어주시고 반대쪽도 여기에 바늘을 넣어서 매듭을 한번 지어주시고 실을 뒤쪽으로 빼주신 다음에 시작한 아크릴 실 검정색이랑 끝나는 검정색 아크릴 실을 서로 묶어서 풀리지 않도록 한 다음에 잘라주세요. 그러면 돌고래 눈이랑 입이 완성이 됐어요. 열한 번째 단은 한 코에 한 번씩 떠줄 거예요. 사슬 기둥 하나 올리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를 하나를 하는데 실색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하늘색으로 통과시켜서 실색을 바꿔줬어요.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매 코마다 한길긴뜨기 하나씩 해가지고 열한 번 떠가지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한 번씩 열한 코를 떠오셨으면 마지막 코는 실을 바꿔야 되기 때문에 바늘에 두 가닥 걸려 있는 상태에서 흰색 실로 실을 바꿔주시고 짧은뜨기 세 개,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세 개를 해주신 다음에 첫 번째 짧은뜨기 머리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러면 열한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. 열두 번째 단은 하나 모아뜨기의 패턴으로 줄여줄 거예요. 사슬 기둥 하나 올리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하는데 실색을 바꿔줘야 돼서 바늘에 두 가닥이 걸려 있을 때 하늘색 실을 통과해서 실을 바꿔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 반, 그 다음 코 한길긴뜨기 반 해서 바늘에 세 개가 걸려 있을 때 한꺼번에 통과하는 모아뜨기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 이렇게 해서 하나 모아뜨기 두 번을 해줬어요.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를 떠줘야 되는데 이때 등 지느러미 마지막 부분을 고정해 줄 거예요. 실을 감고 첫 번째 등 지느러미 이렇게 바늘을 넣고 한길긴뜨기 떠야 될 곳에 바늘을 넣어서 빼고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. 그러면 등 지느러미가 이렇게 옆 아래 단에서 한번 중간 부분이 고정이 되고 지금 단에서 끝부분이 고정이 돼서 이렇게 완전하게 고정이 됐어요. 그 다음에 모아뜨기 할 차례죠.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해서 세 가닥 걸리면 한꺼번에 뜨는 모아뜨기 떠줬어요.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하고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 반, 그 다음 코에 모아뜨기 반 해서 한꺼번에 빼줘야 되는데 이때 실색을 바꿔서 하얀색으로 통과해서 실을 바꿔주신 다음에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한 다음에 첫 번째 짧은뜨기 한 머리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러면 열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. 열세 번째 단은 한 코에 하나씩 진행을 할게요. 사슬 기둥 하나 올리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를 해야 되는데 실을 바꿔서 마무리를 지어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하나, 이렇게 해서 한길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이거 포함해서 마지막 흰색 포함해서 열 개의 한길 긴뜨기 떠가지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한길 긴뜨기 열 번째 코는 실을 바꿔야 돼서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하얀색으로 통과해서 실을 바꿔주시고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하고 첫 번째 짧은뜨기 한 머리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러면 열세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. 열네 번째 단은 모아뜨기로 진행을 할게요. 사슬 기둥 하나 올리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를 해야 되는데 실을 바꿔줘야 돼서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는 상태에서 하늘색 실을 통과시켜 주시고 여기 흰색 실은 다 썼기 때문에 잘라주세요. 흰색 실 잘라주시고 그 다음 코에 하늘색 실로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요 흰색 실은 같이 감싸면서 뜰게요. 그 다음 코부터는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. 실 감아서 한길 긴뜨기 반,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반 해서 바늘에 세 개 걸리면 한꺼번에, 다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반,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반 해서 바늘에 세 개 걸리면 한꺼번에, 이렇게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지금 한 거 두 번 포함해서 총 다섯 번 되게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해가지고 올게요. 이렇게 한길 긴뜨기 모아뜨기 다섯 번을 떠오셨으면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짧은뜨기 해주시고 첫 번째 짧은뜨기 한 머리 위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러면 열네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. 열다섯 번째 단이랑 열여섯 번째 단은 한 코에 하나씩 진행을 할게요. 사슬 기둥 하나 올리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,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다섯 개를 뜨고 마지막 코에는 짧은뜨기를 해가지고 두 단 떠가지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한 코에 한 번씩 열여섯 번째 단까지 떠오셨으면 열일곱 번째 단은 모아뜨기로 진행을 할 거예요. 사슬 기둥 두 개 올리고 사슬 기둥 올린 곳에 한길긴뜨기 반, 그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반 해서 바늘에 세 개 걸리면 한꺼번에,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반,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반 해서 세 개 모이면 한꺼번에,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반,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반 해서 모아뜨기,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반, 그 다음 코도 한길긴뜨기 반 해서 세 개 모이면 한꺼번에, 마지막 코는 한길긴뜨기 하나 떠주고 첫 번째 모아뜨기 한 머리 위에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그러면 열일곱 번째 단이 완성이 됐어요. 이제는 꼬리를 떠줄게요. 옆으로 한 칸 옮기고 뒤쪽으로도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꼬리가 중앙에 오도록 빼뜨기로 이동을 했어요. 그 다음에 사슬 일곱 개 떠주세요. 사슬 일곱 개 떠주시고 두 번째 코산 돌려서 첫 번째, 두 번째 볼록 나온 코산에 빼뜨기 해주시고 세 번째 코산에 한길 긴뜨기 할게요. 실 감아서 그 다음 코산에 한길 긴뜨기, 실 두 번 감아서 그 다음 코산에 두 길 긴뜨기, 실 세 번 감아서 그 다음 코산에 세 길 긴뜨기, 실 세 번 감아서 그 다음 코산에 세 길 긴뜨기, 실 두 번 감아서 마지막 코산에 두 길 긴뜨기, 그 다음에 다시 사슬 일곱 개, 두 번째 코산에 빼뜨기, 세 번째 코산에 한길긴뜨기, 네 번째 코산에 두길긴뜨기, 다섯 번째 코산에 세길긴뜨기, 여섯 번째 코산에 세길긴뜨기, 일곱 번째 코산에 두길긴뜨기. 그런 다음에 처음 시작한 곳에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떠서 잘라주시고 이 실은 옆에 바늘 넣어서 매듭 하나 지어주신 다음에 통과시켜서 고정시켜 주시고 편물들 사이에 바늘 넣어서 이 실 끌고 와서 숨겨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생긴 점핑 고래가 완성이 됐습니다. 수세미 실로 뜨면 이렇게 빳빳하게 이런 점핑 수세미가 돼요. 예쁘게 떠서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